균형성 짐볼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체의 중심을 잡으면서 짐볼을 앞뒤로 굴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공을 자연스럽게 굴립니다. 이렇게 동작을 사 회 정도 반복합니다. 앞으로 천천히 나가서 짐볼 위에 허벅지가 오도록 자세를 취합니다. 두 발을 수영하듯이 여덟 번에서 열여섯 번 정도 찹니다. 앞으로 더 나가서 이번에는 엉덩이를 들고 무릎을 굽히면서 자세를 취합니다. 상체의 근력이 요구되는 균형성 운동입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동작이 끝나면 천천히 뒤로 물러나 공을 옆으로 놓고 옆으로 중심 잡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하는 어깨와 팔목이 일직선상에 오도록 자세를 유지하고 팔과 발을 바닥에서 듭니다. 신체 중심을 잡는 상태에서 팔 초간 자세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공을 반대편으로 놓고 전과 동일하게 옆으로 중심을 잡, 잡습니다. 이때 시선은 위를 향해 손을 바라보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좌우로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허리 펴기 동작입니다. 짐볼을 허리 뒤에 두고 천천히 뒤로 눕습니다. 이때 머리가 짐볼 위에 있도록 자세를 유지하고 최대한 허리를 펼 수 있도록 합니다. 두 손은 배, 가슴, 머리 위로 향해서 넓게 펴고 호흡은 자연스럽게 합니다. 짐볼 운동에서 가장 허리를 편하게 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양손을 모아서 배 위에 놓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천천히 안전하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반다리로 앉고 공을 옆으로 놓, 놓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짐볼을 밀면서 옆구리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사 회 정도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때 바닥에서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공을 천천히 옆으로 굴려서 놓은 후에 다리를 바꿔 양반다리를 합니다. 다시 호흡을 내쉬면서 짐볼을 옆으로 굴리면서 옆구리를 늘립니다. 모든 동작은 사 회에서 팔 회 정도 반복하시고 자신의 수준에 맞도록 따라하도록 합니다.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것으로 균형성 운동을 마치겠습니다.